네, 반갑습니다. 저는 오픈 콘텐츠에서 라이브 커머스 부문 팀장을 맡고 있는 쇼호스트 박수야입니다. 자, 오늘 첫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 커머스 A to Z 해가지고 전체적인 흐름을 다 훑어볼 텐데요. 제가 이제 오늘 어떤 강의를 할지 소개하고 나서 저에 대한 소개도 간단하게 할 건데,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제 프로필 보고 놀라지 마시고 사진과 영상이 많이 다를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알아보실 내용들은 사실은 1시간 동안 공부하시기에는 정말 너무나도 많은 내용이에요. 제가 이 강의를 보통은 4시간, 길게는 막 5시간, 7시간도 잡아서 하는 강의이기 때문에 제가 이 1시간으로 줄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다는 점 알아주시고, 지금 우리 와우님, 드림파머님 많이 들어와 계시는데 궁금하신 점은 그때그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우선 많이 다르죠, 사진이랑. 제가 결혼도 하고 임신했습니다. <laughs> 자, 저는 일단 지금 오픈 콘텐츠 라이브에서 쇼호스트 팀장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현재 쿠팡 라이브에서도 공식 FC, 거기에서는 이제 공식 쇼호스트들을 FC, 포커스 크리에이터라고 명칭하거든요. FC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이전에는 다이아티비, 그러니까 CJ ENM의 전속 쇼호스트로 또 활동을 했습니다. 지금은 소속으로 바뀐 상태예요. 그러니까 여러 군데에서 일을 하고 싶어서 소속으로 살짝 걸쳐만 둔 상태고, 원래 제가 하던 일은 아나운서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방송을 많이 했었는데요. 바야흐로 2021년, 2022년 지금은 라이브 커머스 전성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이기 때문에 저는 발빠르게 이쪽 시장으로 조금 옮겨 탔다, 갈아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방송과 함께 지금은 주로 라이브 커머스를 하고 있고요. 제가 방송 진행도 하고요. 쇼호스트가 돼서 뒤에서 이 오픈 컨텐츠에서 방송 기획도 직접 하고 있습니다. 찾아보시면은 지금 정말 다양한 분야의 분들이 들어와 계신 걸로 아는데, 혹시 저희 오픈 컨텐츠가 아니라 다른 곳에서 쇼호스트, 라이브 커머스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쇼호스트를 구하실 때는 저처럼 기획이 함께 따라갈 수 있는 쇼호스트를 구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쇼호스트가 이 기획 부분을 어느 정도 훑을 수 있어야지 제품에 대한 이해도가 확실히 달라지기 때문에 쇼호스트를 구하실 때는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좀 괜찮은 쇼호스트를 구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저희도 오픈 컨텐츠 소속으로 쇼호스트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쇼호스트만 저희는 조금 찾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저희 오픈 컨텐츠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라이브 커머스 진행만은, 쇼호스트로 진행만은 500회 이상이라고 적혀 있는데 계속해서 쌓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집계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브 커머스를 정말 많이 진행을 했고요. 제가 소싱부터 시작해가지고 제품 소싱, 연출, 섭외, 큐시트 등 전부 다 담당하는 이런 기획 방송도 거의 100회 가까이 진행을 했다는 점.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정말 자세하게 많은 내용들을 알려드릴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진행해온 브랜드들 리스트예요. 자, 그러면은 라이브 커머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데이비드 린님께서
반대로 정말 어렵기도 해요. 특히 뷰티 아니면 음식 이런 되게 치열한 분야들은 기획 라이브 선정되는 게 조금 까다롭기는 해요. 근데 반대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약간 경쟁력이 좀 쉬운 거, 예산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 차량 아니면 메인 브랜드들, 이런 좀 내가 이름이 있는 브랜드다라고 하시면 이게 누가 봐도 아 이거는 방송 많이 볼 것 같아, 할인율이 개쩔어, 아니면 시즌 이슈랑 너무 잘 맞아, 막 이런 경우, 그런 경우에는 기획 라이브가 의외로 쉽게 선정이 될 수 있어요. 기획 라이브 같은 경우는 꾸준히 라이브 진행하면서 계속 찔러보세요. 계속 문의 넣어보고 계속 찔러보고 우리 라이브 할 건데 이거 기획 라이브 안 돼? 안 돼? 안 돼? 계속 물어보셔야 돼요. 되면 운이 좋은 거고 안 되면 말고 라는 식으로 접근하시는 게 조금 더 맞습니다. 드림파머님, 생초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어떤 플랫폼부터 시작해야 하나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식품 쪽이라고요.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이 시작할 수 있는 플랫폼이 현재로서는 네이버 쇼핑 라이브밖에 없어요. 어쨌거나 나도 방송을 처음 하는 사람으로서 보는 사람이 많고 좀 이렇게 같이 소통하는 맛이 있어야지 내가 방송을 진행하면서 좀 재밌고 꾸준히 할 수 있는데, 그런 면에 있어가지고 내가 좀 재미가 없다고 느끼는 순간 내가 방송을 쉽게 접어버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즐길 수 있는 플랫폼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네이버 쇼핑 라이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전제 조건이 있기는 있어요. 판매 금액을 만족을 시켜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그 판매 조건을 만족을 시키기 전까지 그립에서 먼저 연습을 해보시고 나서 그 다음에 네이버 쇼핑 라이브 조건을 만족하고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본격적으로 움직인다 라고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립은 어떻게 보면 연습하는 플랫폼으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는 그냥 신청만 하면 되거든요. 신청하는데 조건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아서 그립에서 먼저 연습을 해보시는 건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지만, 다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보는 사람 view수 자체가 적기 때문에 조금 아쉬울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 부분은 요번에 카카오에서 인수하면서 변화가 좀 있을 걸로 생각이 돼서 요
제조사나 이런 브랜드들은 철저히 이런 거를 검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가격이 설정이 됐으면 뭐 1차 벤더든 2차 벤더든 아니면은 얘네는 카드 청구 할인 해갖고 시뮬레이션을 때려보니까 payback 해보니까 라이브 커머스 우리 주는 거보다 얘가 더 싼 거 같아. 얘가 더 이득이야. 뭐 뽐뿌 같은 데도 한번 쭉 보시고 그러면 가격 조정을 하셔야 돼요. 이 라이브 커머스에만 딱 몰입이 될 수 있도록 가격 조정을 하는.